네.
좀 짜야 돼.
<clears throat> 이전 시간에 했던 내용이 좀 충격적이었나요? <laughs> 그러니까 청소년들에게 이와 같은 과정을 밟지 않게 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무조건 숨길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아이들 둘러싸고 있는 환경 자체가 숨길 수 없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해줘야 돼요.
음,
그래서 분별하게 할 수 있게. 카도쉬의 방향성은 그겁니다. 예방접종을 통한 분별과 저항, 저항력.
음,
잘못된 것들이 들어왔을 때 밀어낼 수 있는 힘.
음,
근데 이거 아셔야 돼요. 항체가 없는 상태에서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훅 갈 수가 있어요.
맞아요.
음. 그래요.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제가 청소년, 예, 초기 청소년기 보냈던 것처럼.
음.
음,
저희 아이가 새벽 2시까지 어제 얘기한 게 있어요, 오늘. 아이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술, 담배, 성에 대한 부분이 내가 다른 아이들보다 다르게 살 수 있었던 게 뭔 것 같아요? 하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그래서, 그게 뭔데?
참 그런 말도 하고.
그랬더니 어려서부터 엄마가 끊임없이 이거에 대해서 왜 이게 위험하고 이게 어떤 죄와 연결되는지 해서 내가 그 근처를 가다가도 내가 분별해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어려서부터 교육을 받았기 때문이다라고 표현을 했을 때,
맞아요. 네.
교육이 참 중요해.
감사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게 바로 가정에서의 뭐 성교육이에요. 네. 가정에서 성교육할 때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 막 이 세상에서 하는 것처럼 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음,
가정에서 그냥 부모가 자기 가치관을 잘 전수를 해준 거예요. 신앙 가치관과 거기서 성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대해야 되는지.
음, 음,
특별히 남자 청소년 3명을 지금 키우고 계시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지금 뭐 굉장히 지금 잘 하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아이들조차라도 위험성행동이나 아니면은 그런 거에 간혹 넘어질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리고 경험도 하셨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기도하셨대요.
기도해야죠.
네, 네, 그렇죠.
하고 계속 얘기를 하죠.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렇죠.
계속 아이들하고 얘기를.
아이들하고 정기적인 그런 이야기라든가 아니면 그런 이슈가 나올 만한 그런 상황에서도 알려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음,
그리고 그것이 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않은지에 대해서도 잘 가르쳐 줘야 된다고 했죠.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를 회복해 하시는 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크다, 크시다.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맞아요.
아이들이 그러와 같이 음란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노출되고 하면은 죄책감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적절한 죄책감은 어떻다고요?
회개.
음,
돌아올
그래서 회개로 이끄는 그 성령님의 그런 역사라고 그랬어요. 좋은 거예요. 적절한 죄책감. 거기에 매몰돼 버리면은 문제지만 적절한 죄책감이 좋다.
그렇죠. 음,
제가 중학교 때는 죄책감 자체가 없었어요.
음.
네. 왜? 뭐 잘못됐는지 안 잘못됐는지 뭐 알아야죠, 뭐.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말씀을 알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중학생, 고등학생들, 지금 교회 안 청소년들 설문조사하면은 나는 뭐 성관계 할 수 있다. 8, 90%라고 그랬죠? 왜요? 그거에 대한, 그게 죄라는 것에 대한 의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맞아요. 아이들이 진짜 잠언을 꼭 읽었으면 좋겠어요. 잠언이 첫 부분이 계속 그런 음탕한 여자, 말로 호리는 여자 막 이러면서 계속 나오잖아요.
우리.
어,
그리고 그거를, 그러니까 또 가치관 교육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아이들에 대해 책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거를 부모님하고 같이 읽으면서 전수를 해주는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김민호 목사님이 초등학교 때까지 아이들 동화책이나 책을 읽어줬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지금도 아이 둘째는 중학생인데 지금도 간혹 책을 읽어주신대.
아, 맞아요.
네. 제가 이거 들으면서 와, 이분이 이런 학문을 안 하셨는데 이쪽 청소년학이나 이런 거 안 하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탁월하시지?
아, 나도 책을 읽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저도 그 책 읽기 하는 그 전문가한테 들었는데 책은 아이들 고등학교 때까지도 부모가 읽어주는 게 너무 좋다고.
네. 특별히 가치관에 관련된 책은 더욱이나 더 그래요.
음.
그리고 이 성경 읽기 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 성경을 묵상하다라는 게 소리내서 읽는다라는
네,
음,
말이 담겨 있다고 그랬어요.
올려주셨어요.
시편에.
음,
그래서 그거를 애 혼자 읽는 게 아니죠. 원래 유대인들 보면은 3대가 걸쳐 앉아서 그런 말씀을 읽고 제일 연장자가 그 말씀에 대해서 강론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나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잠언 읽어라.
음.
제가 잠언 안 읽었겠어요?
<laughs>
<laughs>
<laughs> 그렇네.
아이, 그렇죠. 몇십 독 하셨겠죠.
그렇네.
네.
그러니까 이게 아이들은 또 적용이 잘 안 돼요.
어,
음,
특히나 중학생들 같은 경우에 아직 논리적 사고가 덜 발달했기 때문에 성인하고 좀 달라요.
맞아.
그래서 초등학생이나 중학교 1학년 이런 친구들은 좀 더 직관적 사고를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말씀이 아이들에게 이제 다가오죠.
음,
구원에 대해서는 아이들이 잘 알아요.
음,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삶의 적용까지는 학년이 좀 더 높아져야 돼요. 그럼 그 전까지는 어떻게 하냐?
음,
말 그대로 부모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말씀에 대해서도 가르쳐 주고, 그 가치관에 대해서 신앙 가치관 전수해 주고.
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밥 먼저 안 먹고 앉아 <laughs> 말씀 먼저 봐요. 그러면서 이게 조금 얘기해 줘야 될 것 같은 부분이 있으면은 그 말씀 읽으면서 이렇게 첨언해주고 이렇게.
음,
그리고 어린이 성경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건
음,
예.
재밌게 스토리텔링 하면서 그 안에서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교훈 같은 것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교육이 인내가 필요해요.
그럼요.
잠깐 며칠 하다가 몇 달 하다 이렇게 많은 경우가
네.
음,
있는데 이게 진짜 청년이 될 때까지는 계속 이 말씀 관계된 토론이라든가 이야기는 분별과 인내가 필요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교회라고 하잖아요. 교회. 아니, 교회가 뭐 <laughs> 1년 만에 막 성도들이 막 다 세워져서 거룩해지고 튼튼하고 안 그렇잖아요.
음, 네.
근데 왜 자녀들한테는 그런 생각을 못 하는가?
음,
물론 이제 그런 것도 교육을 안 받아서
음,
네,
그렇죠.
그렇겠지만 자녀들도 성도로 세워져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맞아요.
우리 성도님들.
네. 그래서 사역자인 부모들이 자녀들을 그와 같이 믿음으로 잘 양육해야 된다.
11조가 아니어서 그런가?
음,
그리고 지금 약간 헌금 얘기도 나와서 그런데 헌금 생활 잘 가르쳐야 돼요.
네.
네, 네, 네.
저는 어릴 때부터 제가 의식이 있을 때부터 헌금을 제가 하기 시작했어요.
음,
네.
음,
미취학 아동 때부터도 부모님이 주셔서 미리 준비해놨다가 드리는. 그러니까 그게 지금까지 와요.
음, 네.
근데 지금 늦게 신앙생활 하신 분들 중에 헌금 생활 못 하시는 분들도
음,
그쵸.
많이 있어요.
음,
그리고 네, 하여튼 그래서 어릴 때부터 헌금 훈련하는 것도
음,
음,
하나님 앞에 그 규례를 지켜 행하는 법도, 그러니까 신명기에 나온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이제 공부해라 이런 얘기 좀 늦게 해도 돼요. 예.
음,
말씀 읽히고 이게 말씀만 제대로 아이들 파악해도 뭐 독해력부터 시작해서 영어 공부 시키려면요, 그냥 성경, 영어 성경, 그 두란노에서 나온 어린이 영어 성경 영어판이 있거든요.
음, 음.
이런 거 읽혀도 돼요. 예.
내가 못 읽어.
그 성경동화 그거 뭐지?
어,
비전 코람데오 그 출판사에서 애들 거 있는데 그 내용이 진짜 좋더라고요.
어,
그, 그 유아용.
네네.
근데 그 성경 동화가 여러 출판사에서 많이 나오는데 이게 그냥 뭐 그 석가모니도 내고 예수님도 내고 이런 출판사에서 낸 거는 와닿지가 않거든요.
어, 어.
근데 여기는 그 만드신 분이 되게 기도하면서 막 되게 하나님 막 예.
음, 비전 코람데오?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이런 컨텐츠 기획자들하고
나 왜 그런 줄 몰랐지?
음,
이거를 해낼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말 그대로 구연도 하고
음,
음, 음,
아이들 볼 수 있게끔.
음,
그래서 뭐 식당 가서나 뭐 어쩔 때 손님들 왔을 때 어쩔 수 없이 아이들에게 그 유튜브나 이런 걸 보여줘야 될 때 있잖아요. 우리 카도시 거 보여줄 수 있게.
음,
그런데 또 부모님들이 이거 만들어놔 또 애들한테만 맡겨놓으면 안 되죠. 물론 이제 그런 교육들도 같이 우리 해야 되지만, 그래서 카도시가 할 일이 좀 많다.
좀 그렇게 좀 생각하면 좋겠고요. 자, 이거는 이전 영상하고 같이 붙여버릴게요. 네.
음.
다시 끊었다가 플레이 해주세요.